마음의 수수밭 천냥이 마음이 또 수수밭에 지난다 모의인몇장더 먼저 딜 안으로 간다 저녁만큼 젊은 것이 여기 또 개밭바라기 별이 내 눈보다 먼저 땅을 내려다 본다. 세상을 내려놓고는 일 한쪽도 볼수 없다. 눈뚝길 넘어 길 끝에는 보리밭이 있고 보릿고개를 넘은 세월이 사람은 자꾸 등짝을 때리고, 절구의 그림자는 암처럼 있다 나는 몇번 머리를 흔들고, 산 속의 산, 산 위의 산을 본다. 산은 올려다 보아야 한다는 걸 이제야 알아다 저기 저 하늘의 자리는 싱싱하게 흐르다 푸른 것들이 어깨를 툭 친다. 올라가라고. 그래야 한다고 나를 부추기는 설바람 속에서 내 막막함도 올라갔다. 먼쩍 제정신이 든다. 정신이 들 때마다 우짖는 뇌 속의 목탁새들 나를 깨운다. 이 세상에 없는 길을 만들 수가 없다. 산 옆구리를 끼고 절벽을 오르니 선불 산이 몸 속에 들어와 앉는다. 내 마음속 수수같이 환해진다.